수플레 오믈렛 잘들 보셨나요? 폭신폭신한 게 맛있게 생겼죠? 특별한 재료 필요 없이 달걀만으로 오믈렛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오믈렛이 당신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왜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냐고요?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맨손으로 만들 경우만 해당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계란 2알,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주세요. 노른자가 깨져서 함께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나눠줍니다. 노른자에 소금 한 꼬집 솔솔솔 뿌려주고요. 소금과 노른자가 잘 섞이도록 신나게 저어주세요. 흰자에 설탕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 한 큰술 맞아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거품기로 머랭치기를 시작해봅시다. 달고나 커피 이후로 다시는 이런 뻘짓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두렵네요. 5분 경과 거품만 조금 올라옵니다. 5분밖에 안 돼서 그런지 아직은 재밌고 신납니다. 15분 경과 후 색이 불투명해졌지만 아직 묽어요. 되긴 되는 건지 조금씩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네요. 30분이 지나도 별 변화가 없네요. 이때 뭔가 잘못됐음을 느끼고 멈춰야 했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저때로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점점점. 1시간 경과 후 쫀쫀해지긴 했지만 머랭이라곤 할 수 없네요. 그렇지만 여기서 멈출게요. 정신건강에 너무 유해합니다. 노성비, 즉 노동 대비 성능비가 최악이네요. 머랭이 되는 것이 꿈이었던 흰자에 풀어놓은 노른자를 올려주세요. 이때 거품기로 섞으면 묽어질 수가 있으니 주걱으로 개듯이 노른자와 흰자를 섞어줍니다. 이러면 재료 준비는 끝이에요. 그렇다면 전동 거품기는 어떨까요? 2,000원 미만의 저렴한 거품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준비 과정은 전과 동일하고요. 이번엔 싸구려 거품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동이니까 조금의 기대를 갖고 머랭치기를 시작합니다. 성공하면 좋겠네요. 제발. 10분이 지났는데요. 딱 봐도 느낌 안 오는 게 불길한 기운이 스멀스멀 피어오르죠. 아, 내 돈. 30분 경과. 기계로 이 정도니까 답이 안 나오죠. 여기서 멈추고 그대로 구워보겠습니다. 이건 군만두인가요? 팬케이크인가요? 구울 땐 제법 모양이 나오는 듯 하다가 불을 끄면 곧바로 주저앉아 버립니다. 이렇든 저렇든 어쨌든 만들었으니까 맛을 봐볼게요.
그래도 맛은 좋기는 개뿔, 계란에 설탕 탄 맛이네요. 또 주의해야 할 점은 반죽을 구울 때 팬을 너무 타이트한 것을 사용하면 안 돼요. 불의 세기와 상관없이 열이 빠져나가기 어려워서 바닥이 아주 쉽게 타버립니다. 반을 접어 확인했더니 역시나 완전히 타버렸죠. 이렇게 말이죠. 손으로 저어 머랭 비스무리하게 만들어진 녀석을 구워볼게요. 팬에 버터 한 조각을 넣어줍니다. 버터가 고루 퍼지면 약불을 유지하고 반죽을 넣어주는데 마지막에 물이 된 녀석은 최대한 걸러주세요. 최대한 쫀쫀함을 유지해봅시다. 아, 나 1시간 저은 건데. 뚜껑을 덮고 5분간 구워줍니다. 집마다 화력이 다르니 조금 차이는 있겠죠. 반으로 접어서 모양을 내주면 끝! 자, 이제 정신건강, 손목 건강에 왜 안 좋은지 아시겠죠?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싶다거나 나의 한계를 뛰어넘겠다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꼭 머랭기를 사용하길 추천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